안녕하세요. 돌아왔습니다. 저는 일 인 창업을 했고 이 채널은 매일매일의 업무일지를 남기는 채널입니다. 현재 시간 오전 두 시 오십이 분이고요. 어제 좀 살해보면 어제는 이전에 이야기했던 대로 refactoring하는 작업 계속하고 있고 음, I UI 유엑스를 싹 갈아엎고 사용성도 훨씬 더 개선된 버전으로 만들고 있습니다. 기존에는 세션을 프로그래밍 하는 거에 좀 더 포커스 맞춰져 있었다면 지금은 트레이닝 세션을 훨씬 더 쉽게 만들고 쉽게 이해하는 방향으로 구현을 했습니다. 여기에 어, 본인의 custom하고 싶은 트레이닝 욕구랑 사람들이 정말 사용하고 싶어하는 목표 무게에 대한 알림 같은 것들이 고급 기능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. 그 두 가지 섹션을 좀 나누고 어, 나는 무료로도 충분해 하시는 분들 기준에서는 사용하는데 전혀 무리 없도록 하는 것이 목표이긴 합니다. 전체적으로 훨씬 더 깔끔해진 모습을 제공하려고 하는 중이고 계속 delay되고 있는 중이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작업이 꼭 필요한 상황이라서 값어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빨리 자고 일어나서 작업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또 내일 뵙겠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